예, 안녕하십니까. 전 서울아산병원 심장병원 심장내과 조민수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심장질환과 항응고요법이라는 주제로 어, 항응고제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항응고 치료가 필요한 심장질환은 크게 심방세동하고 이제 기계판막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에서 와파린 쓴 경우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인 경우라 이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심방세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심방세동은 제 심방이 굉장히 가늘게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왼쪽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정상적으로는 사람 심장이 심방이 한번 뛰면 심실에서 그 피를 받아서 대동맥 쪽으로 쏴주는 게 정상적으로 뛰는 건데, 심방세동이 있을 경우에는 심방이 이렇게 덜덜 떨게 됩니다. 이렇게 꽉 짜지 못하고 덜덜 떨게 되기 때문에 심방에서 심실로 내려가는 피가 줄어들어서 심박출량이 줄어들고, 그러면 심부전, 심장에서 나간 피가 상대적으로 부족해서 생기는 숨차고 답답한 증상들이 생길 수 있고, 두 번째는 심장이 매우 빠르게 뛰게 되기 때문에 그거 자체로 굉장히 어, 두근거리는 게 힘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심방이 이렇게 떨고 있으면서 꽉 짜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 정체되는 피들이 생기고, 이게 쌓이면 혈전이 되고 날아가면 어, 뇌경색, 중풍을 일으킬 수 있는 어, 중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은 여기 앞에 말씀드린 걸 다시 설명해 놓은 건데, 심방 내 무-, 수많은 곳에서 무질서한 전기 자극이 지나고 굉장히 덜덜 떨게 되고, 그래서 심방은 수축 능력을 잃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심실은 굉장히 또 불규칙적으로 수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심실의 수축은 보통 정상맥보다 빠르게 한 백이십 회에서 백삼십 회 정도 뛰면서 굉장히 불규칙하게 뛰게 됩니다. 심방세동은 굉장히 흔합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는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그리고 칠십 세 이상에서는 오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하고요. 어, 치료를 요하는 가장 흔한 부정맥이고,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인구가 계속 고령화되고 있기 때문에 심방세동 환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질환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 심방세동은 요게 부정맥이라고 해서 사실 처음 환자분들이 오면 내가 이제 부정맥 있으면 위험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내가 죽는 게 아닐까 이런 걸 걱정하시지만, 심방세동 자체는 급사를 일으킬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 심방이 아무리 이제 빠르게 뛰고 있더라도 심실은 정상적으로 보통 뛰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급사를 일으키지는 않지만, 어, 심부전 그리고 뇌경색 위험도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심방세동이란 게 있으면은 심박수가 빠르게 증가하면서 이제 덜덜 떨고 있고, 그 다음에 심방의 수축이 없기 때문, 어, 줄어들기 때문에 심방에서 심실을 거쳐서 나간 피 자체가 줄어듭니다. 이것이 심부전을 일으킬 수가 있고, 이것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맥박수하고 리듬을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맥이 빠르게 뛰면서 심방에서 잘 못 나가는 피들이 저류가 되면 이게 혈전이 되고 날아가면 중풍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항응고 치료가 필요하고, 심방세동은 어, 심방이 노화가 되면서 생긴 병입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 생겼다 없어졌다고 해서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고 심방 자체가 나이가 들어서 생긴 것이기 때문에 한 번 심방세동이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혈전을 잘 만들 정도로 심장이 노화가 됐고 그런 병적인 상태로 변화를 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평생 항응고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심방세동의 치료를 정리하면 뇌경색을 예방하기 위한 항응고 치료, 그리고 심부전을 예방하기 위해서 항부정맥제, 심박수를 조절, 그다음에 전기충격, 전극도자 절제술 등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항응고 치료입니다. 그래서 혈전색전증이란 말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액이 저류되면 혈전이 되고, 그럼 이 혈전이 좌심방에 있던 혈전이 좌심실로 갔다가 이게 대동맥을 타고 온몸의 동맥으로 쫙 가게 되는데, 제일 많이 올라간 것이 뇌입니다. 그 뇌 쪽에 있는 동맥으로 쭉 올라가다가 어딘가에 작은 동맥을 탁 막아버리면은 이게 바로 뇌경색이 되게 되고요. 운 좋게 뇌 동맥을 건너가더라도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뭐 장, 그 다음에 신장, 그 다음에 다리 혈관, 이렇게 온몸으로 혈전이 날아가면서 그 동맥을 막아서 그 장기의 기능을 떨어뜨리는, 어, 것을 만들고, 이를 혈전색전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항응고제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럼 항응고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항혈소판제하고 굉장히 헷갈리는데, 항응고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심방 또는 정맥같이 피가 천천히 흐르는 곳에서 이제 피떡들이 쌓여가지고 피떡의 덩어리들을 만든 것을 주로 막는 약입니다. 그래서 심방처럼 이제 피가 느리게 느리고, 어, 혈액 흐름이 느린 곳에서는 혈전을 만들어진 덩어리를 만드는 것을 예방을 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항응고제로 치료 및 예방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제일 많은 질환 중에 하나는 이제 관상동맥 질환 같은 경우는 혈류가 굉장히 빠른 동맥에서 이제 죽상경화, 그 동맥경화가 된 부분이 터지면서 그 혈전들이 붙는 것을 막아줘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잘 아는 아스피린을 포함한 항혈소판제로 치료 및 예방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한테 항응고 요법이 필요한가를 생각해 보면 항응고 치료를 했을 때 가장 중요한 합병증은 출혈입니다. 그래서 하, 그 보통은 중풍 위험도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이상이 되는 고위험군의 환자들한테, 그러니까 연간 이 퍼센트 이상이죠. 어, 일 년에 이 퍼센트 이상 중풍을 맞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출혈 위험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반드시 항응고 치료를 하는 것이, 어, 환자분한테, 어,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도움이 되겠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그런 이렇게 항응고 치료의 효과를 위해서 전통적으로 쓰는 약은 이제 와파린입니다. 요거는 천구백이십 년대 위스콘신에서 소먹이용 건초로 이제 전동쌀이라는 풀을 널리 기르게 되었는데, 이 풀을 먹으면 자꾸 소들이 죽어서 이게 왜 그럴까 하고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항응고 성분, 와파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이걸 먹으니까 소들이 자꾸 죽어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 와파린이라는 약은 실제로 지금도 쥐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농도를 굉장히 낮춰서 가운데 그림에 보신 것 같은 혈전이 생긴 것을 막아주는 용도로 사-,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파린을 드시면은, 어, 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위험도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어, 일 년에 예를 들어서 뭐 한 이, 삼 퍼센트 중풍 맞을 가능성인데 그 중에 칠십 퍼센트 정도는 안 맞게 되고, 그 다음에 뇌경색이 발생을 하더라도, 어, 그 중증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피가 묽어진 상태에서 날아가기 때문에, 어, 혈전이 작고, 그래서 뇌경색이 오더라도 어, 좀 작은 뇌경색을 맞게 돼서, 어, 특히 심방세동이 있는 사람들에서는 항응고 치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예를 들어서 고혈압, 당뇨가 있는 칠십 세 여성 심방세동 이러면 위험인자가 네 개예요. 고혈압, 당뇨, 칠십 세 여성, 이것들이 전부 다 위험인자인데, 그럼 일 년에, 어, 연간 중풍 맞을 가능성은 한 사 퍼센트 내외 정도 됩니다. 그런데 항응고 치료를 잘하면 이 중에 칠십 퍼센트가 예방이 되고 뇌경색이 발생하더라도 좀 약한 뇌경색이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반면에 이게 항응고 치료를 하게 되면은, 어, 일 년에 반드시 병원 와야 될 정도의 심한 출혈은 한 일 퍼센트 내외, 그리고 아주 치명적인 뇌출혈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것들 출혈 위험도를 감안했을 때 일 년에 출혈 중풍 위험도가 이 퍼센트 이상 정도 되겠다라고 하면 항응고 치료를 보통 항응고 치료를 통한 예방 효과가 출혈의 위험도보다 높다고 보고, 그래서 항응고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와파린이 좀 쓰기가 약간 힘든 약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한 이, 삼 개월 간격으로 계속 피 검사를 해야 되고, 출혈 위험도가 있고, 그다음에 콩이나 그 콩을 못 먹으면 사실 된장이나 우리나라 장류를 좀 섭취하기 어렵고, 어, 또 녹색 채소 같은 것들도 좀 먹기가 어려운, 어, 여러 가지 좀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와파린은 이렇게, 어, 너무 많이 먹게 되면은 피가 잘 나게 되고, 너무 적게 먹으면 항응고 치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게, 어, 우리가 맨날 그 아이엔알이라고 하는 수치를 보는데요. 와파린 수치를 봤을 때 정상인에 비해서 피가 한 두세 배 정도 묽어지는, 그래서 정상에 비해서 피가 났을 때 피가 굳는 데까지 한 두세 배 정도 시간이 더 걸리는 정도의 아주 좁은, 어, 저, 저, 그 용량으로 범위 안에 조절이 잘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항응고제, 영어로는 New Oral Anticoagulant라고 하고, 이게 한글로는 좀 표현하기 어려워서 전 그냥 환자분한테 신약을 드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풍 예방하는 신약을 드린다고 하는데, 요 약들은 뭐 프라닥사, 자렐토, 릭시아나, 엘리퀴스 네 가지 약이 있고, 모든 약들은 공통적으로 와파린에 비해서 비슷하거나 뇌경색 예방 효과가 더 좋거나 하고요. 주요 출혈, 그 다음에 뇌출혈 위험도를 특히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망률을 증-, 감소시킨 것까지 증명된 아주 좋은 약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와파린 또는 그 노악 신약을 이용해서 항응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 항응고 치료를 이제 의사가 심방세동 환자가 왔을 때 결정하는 과정을 보시면, 처음에는 기계판막 또는 승모판 협착증이 있을 경우에는 와파린을 반드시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게 아니라고 하면 이제 신약을 사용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그때는 연간 뇌경색 확률을 계산을 해서 대략 이 퍼센트, 외국의 경우에는 일 퍼센트도 어, 적용이 된다고 하고 우리나라 보험 기준에서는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 이상에서는 항응고 치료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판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적절한 항응고 치료제를 선택해서 어, 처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항응고제는 와파린이 제일 전통적으로 사용되었지만은 다른 약이나 음식에 영향을 많이 받고 혈액 검사를 해야 되고 출혈 위험도가 있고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한 면이 있어서 최근에는 신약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의 상태 및 위험도, 어, 신장 및 간 기능 등을 이용을 그 고려를 해서 가만, 가장 적절한 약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밖에 심방세동의 치-, 어, 약물 치료들로는 베타 차단제, 칼슘 차단제, 디곡신 등을 통해서 심박수를 조절하게 되는데, 보통 심박수가 백십 회 정도, 백 회에서 백십 회 내외 정도만 되면 심장이 빨리 뛰어서 갑자기 환자가 나빠진 경우는 별로 없기 때문에 그 정도를 목표로 맥, 맥박수를 조절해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맥을 정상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어, 탐보코, 풀카드, 리트모놈, 소탈롤, 코다론 이런 항부정맥제를 쓰기도 하고, 어, 또는 직류 전기 충격요법을 줘서, 어, 전기 충격을 줘서 정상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약으로 유지를 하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 심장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에는 하는 김에 같이 메이즈 수술해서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 심방세동이 약에 잘 듣지 않을 경우에는, 어, 이렇게 전극 도자 절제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정상맥으로 돌리는 것이 나을지, 아니면 특히 증상이 없으신 분들은 이걸 정상맥으로 굳이 돌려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실 논란이 좀 있었는데, 작년에 나온 뭐 이스트넷 연구라는 데서 보면은 어, 진단 일 년 이내 초기 심방세동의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어, 맥박을 정상으로 조절해주면 항응고제가 이미 쓰고 있는 사람들에서도 거기에 추가적으로, 어, 뇌졸중 위험도를 더 감소시킬 수 있다. 뇌졸중 및, 어, 심장질환에 의한 입원율, 그다음에 심장 사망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보고를 한 바가 있어서 최근에는, 어, 진단 일 년 이내에 초기 심방세동은 적극적으로 리듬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계판막 환자에서의 항응고 치료입니다. 어, 판막이라고 한 것은 이렇게 대동맥, 폐동맥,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저거 좌심방과 좌심실 사이, 그 다음에 우심방과 이심, 우심실 사이에 승모, 대동맥판, 승모, 승모판막, 삼첨판막, 그리고 폐동맥 판막에 네 가지 판막들이 있는데 이 판막들이 많이 막히거나 그 다음에 기능이 안 좋아서 역류가 하게 되면, 어, 이렇게 기계 또는 조직 판막을 이용해서 이 판막들을 갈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 특히 기계 판막이 문제인데요. 기계 판막의 경우에는 평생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 이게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보니까 여기에, 어, 혈전이 잘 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 이제 혈전이 깨면은 혈전 색전증 같은 것이 잘 발생할 수가 있고, 그 외에 뭐 그것을 박-, 막아주기 위해서는, 어, 와파린을 적절한 용량으로 평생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계판막 환자에서는, 어, 와파린을 제외한 나머-, 다른 항응고제, 소위 이야기하는 신약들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계판막 환자에서는, 어, 대동맥판, 승모판, 삼첨판 다 비슷비슷한데요. 대부분 와파린을 사용해서 아이엔알 수치가 이에서 삼 정도가 되도록, 어, 평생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직 판막 환자에서는 전통적으로는 와파린이 같은 용량으로 사용되고 있지만 최근 연구들에서는 신약도 와파린만큼의 효과를 보이고 있다고 해서 최근엔 신약으로 좀 많이 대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 정리해 보면은 어, 심장질환 중에서 항응고요법이 중요한 큰 두 가지 어, 질환은 심방세동하고 판막질환, 특히 기계판막질환입니다. 심방세동의 경우에는 어, 이게 급사하진 않지만은 뇌경색 또는 심부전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중요, 어, 예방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를 위해서는 제일 기본이 되는 것은 와파린 또는 저희 노약, 노악이라고 부르는 신약을 이용한 적극적인 항응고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초기 심방세동에서는 어, 이에 더해서 항부정맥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서 정상맥으로 돌린 것이 그 합병증들을 예방하는 데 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판막질환, 특히 기계판막하고 류마티스성 심장질환에서는 현재까지도 전통적인 와파린을 이용한 어, 합병증 예방 및 판막 기능 유지가 중요하고, 특히 기계판막이 있는 환자분들은 다른 약들을 쓰기 어렵기 때문에 와파린을 적절한 용량으로 자주 체크하면서 어, 아이엔알 수치로 이에서 삼 정도 어, 적절한 용량으로 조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어, 조, 어, 바쁘신 중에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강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